대장동의 핵심은 최초의 천백오십오억 원의 부산저축은행 부실대출이 바로 종잣돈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어, 중간 브로커 매개했던 조우형이 십억 삼천만이라는 리베이트를 받은 것을 윤석열 당시 중수 이과장이 수사하고도 봐줬다는 그 의혹이 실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저는 보통 이제 대통령 후보가 선거 이틀을 앞두고 자기 승리가 확실시 되면 그럼 뭔가 국정을 협력하려는 메시지가 나와야 될 텐데 이렇게 더 갈수록 민주당을 이렇게 매도하고 썩은 패거리들 부패하고 버르장머리 없는 뭐 거의 입에 담기 어려운 이런 막말을 하는 것은 패색이 짙은 것, 이미 집권을 포기한 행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미디어오늘.
어제 에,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저희들이 일관되게 주장했던 왜 대장동 몸통이 윤석열과 박영수인가가 증명되는 김만배 녹취록이 공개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실제로 김만배가 얼만큼 이, 이 조우형이라는 사람을 어, 박영수 특검을 소개를 해서 윤석열이 그를 봐주기 수사를 했는지가 예, 드러났습니다. 바로 대장동의 핵심은 최초의 천백오십오억 원의 부산저축은행 부실대출이 바로 종잣돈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어, 중간 브로커 매개했던 조우형이 십억 삼천만이라는 리베이트를 받은 것을 윤석열 당시 중수 이과장이 수사하고도 봐줬다는 그 의혹이 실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우리 당은 법사위를 소집해서 이 문제를 하고 어, 윤호중 대표가 어제 발표했습니다만 반드시 특검을 통해 이 진실을 밝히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요즘에 갈수록 막가파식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옮기기도 할 정도인데 뭐 우리는 뭐 민주화를 위장한 좌파 혁명 이념에 반미 친북에 사실 조작 허위 선동 부패 이권에 눈, 눈 패거리들 운동권 족부팔이 에다가 사기 행각 일부러 집값을 폭등시켰다. 북한이 민주당을 도우려고 미사일을 쏘고 있다. 강성노조 전위대와 연합해서 하고 있다. 거의 대통령 후보의 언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발언을 하고 있는데 저는 보통 이제 대통령 후보가 선거 이틀을 앞두고 자기 승리가 확실시 되면 만약에 윤석열 후보님 입장에서 보면 자신이 대통령 당선된다고 했을 때 가장 국정을 끄는데 중요한 파트너가 거대 야당 백칠십이 석의 민주당일 것입니다. 그럼 뭔가 국정을 협력하려는 메시지가 나와야 될 텐데 이렇게 더 갈수록 민주당을 이렇게 매도하고 썩은 패거리들 부패하고 버르장머리 없는 뭐 거의 입에 담기 어려운 이런 막말을 하는 것은 패색이 짙은 것, 이미 집권을 포기한 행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의 정치로는 절대 이 위기의 나라를 끌고 갈 수가 없고, 김종인 위원장님이 지적했던 것처럼 식물 대통령으로 전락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크다. 그래서 저희들은 국민 여러분께 저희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와 함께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대장동 문제는 특검으로 보내고 미래를 향해 경제를 살리기 위해, 위기 극복을 위해 함께 뛰고 마지막까지 국민 여러분께 겸허하게 호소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